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친애영 TV입니다. 오늘 또뚜벅뚜벅 목표를 향해서 출발합니다. 580강이고요. 첫 문장입니다. According to Buddhism, most people identify happiness with pleasant feelings while identifying suffering with unpleasant feelings. According to는 무엇 무엇에 따르면 부디즘 부디즘? 네. 불교에 따르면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identify 동일시한다 행복을 행복을 with 무엇뭇과 무엇과 아, identify with 들었습니다. pleasant feeling 즉 에, 행복한 감정 에, 즐거운 감정을 행복과 동일시합니다. 반면에 동일시하는 반면에 이렇게 돼 있죠. 반면에 동일시하면서 에, 하면서 반면에 동일시하면서 무엇을 괴로움을 겪는 것 에, suffering 동일시하다 with와 함께 쓰는 거죠 이렇게 에, 동일시하다 with suffering 괴로움을 겪는 것 아니면 에, 즐겁지 않은 감정과 아, 즐겁지 않은 감정 감정이랑 또 suffering을 동일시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음. According to Buddhism, most people identify happiness with pleasant feelings while identifying suffering with unpleasant feelings. People consequently ascribe immense importance to what they feel, craving to experience more and more pleasures while avoiding pain. People 사람들은 consequently 따라서 어, 결과적으로 즉 따라서란 뜻이라고 했었죠. 따라서 어 ascribe ascribe는 뭘뭘 갈망하는 거죠. 갈망합니다. immense 부여하는 거죠. 뭔 머를 부여하는 거. 어 ascribe 하고 투를 어디 어디에 타스로 돌리다 또는 에, 또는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에 기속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에, 보면 따라서 사람들은 immense importance 엄청난 중요성을 엄청난 중요성을 부여하는 겁니다. 엄청난 중요성을 어디에다가, what they feel, 그들이 무엇을 느끼느냐 하는데 그들이 느끼는 것에, 그들이 어, 느끼는 것, 그들이 느끼는 것에 엄청난 중요성을 부여하고 어, 부여하고 뭘 갈망하면서, craving to는 무엇 무엇을 갈망하며 한다 이런 뜻이죠. 경험, 어떤 경험? More and more 점점 더 많은 pleasures. Pleasure는 기쁨이죠. 기쁨, 음. 기쁨 경험, 음. 기쁜 경험, 경험이 기쁘도록 하는데 예, 갈망하는 거죠. 기쁜 경험을 하는 것을 갈망하면서, 갈망하면서 그리고 while 반면에 피하고자 하면서 craving 아니면 avoid 피한다 피하고자 하면서 뭐를 고통을 고통은 피하고자 하고 어떤 그 좋은 경험은 이것은 즐거움은 늘리고자 하는 경험하고자 하는 것을 갈망하면서 사람들은 자기가 느끼는 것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깁니다. People consequently ascribe immense importance to what they feel, craving to experience more and more pleasures while avoiding pain. 다음입니다. Whatever we do throughout our lives, whether scratching our leg, fidgeting slightly in the chair, or fighting world wars, we are just trying to get pleasant feelings. Whatever. Whatever 무엇이든 간에 그런 뜻이죠. 무엇이든 간에 이것도 블라블라의 일종입니다. We do 우리가 우리가 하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throughout our lives 우리의 전 생애를 통해서 평생 동안 이런 뜻입니다. 평생 동안 음. 어? 평생 동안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 다음, w e a t h e r 는 이든 아니든 간에 에, scratching our leg. 이건 긁다. 우리의 다리를. 우리를, 다리를 긁든 안 긁든 간에. 에, 다리를 긁든 안 긁든 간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fidget. fidget 라고 하는 것은 이게 꼼짝꼼짝 꼼짝거리다 이런 뜻입니다. 슬라이틀리는 조금 의자에서 의자에서 조금씩 꼼지락거리든 아니든 가네. 가네. 혹은 파이팅 싸운다. 세계대전에 참전해서 싸우든 안 싸우든 가네 이런 뜻입니다. 가네. 우리는 우리는 궁극적으로는 아, trying to get, 얻고, 단지 얻고자 노력할 뿐이다. 무엇을 즐거운 감정을, 즐거운 감정을 얻고자 이런 노력을 한다. 무엇 하든지 간에 즐거운 감정을 얻고자 노력한다. 불교의, 불교에서 얘기하는 즐거운에 대한 관입니다. 음. Whatever we do throughout our lives whether scratching our leg fidgeting slightly in the chair or fighting world wars we are just trying to get pleasant feelings 자, 단어 좀 보겠습니다. identifying a with b는 동일시하다. with a와 b를 동일시하다. 같은 걸로 보는 겁니다. 그 여자는 identified 동일시했다. 성공과 돈을 동일시했다. 성공했으면 돈이 많은 거고 돈이 많으면 성공했은 거고 이렇게. 예. suffering은 고난, 고통. 동사로는 suffer, 고통을 당하다. 이때는 from을 쓰죠. the medicine 그 약은 도와주었다. 도와주었다. a 얼을 이지? 이지는 편하게 하는 겁니다. 그의 고통을 편하게 하는 거죠. 원래 투가 붙어야 된다 그랬죠? 힐프라서 안쓴 겁니다. 그의 고통을 덜어주는데 도와준다. 뭐 진통제 이런 건가 봐요. 음. 그다음 pleasant. pleasant는 즐거운입니다. He spent. 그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행복한 즐거운 오후 시간을 보냈습니다. In the park, park 공원에서. Unpleasant는 그 반대입니다. 불쾌한. The weather, 그 날씨는 변했습니다. 어떻게 변했어요? Turned, turned unpleasant. In the morning, 저녁 때 unpleasant한 상태로 변했다. 했다 이렇게 됐죠. 예. 그 다음에 'ascribe A to B'는 몸멋을 몸멋의 탓으로 돌리다라고 해서 이것은 'to'를 씁니다. 탓으로 돌리다. 그래서 'he ascribed to 그의 성공을 락운의 덕분이라고 돌렸다. 겸손하게. immense는 거대한이라는 뜻입니다. he felt 느꼈다 immense and relief은 거대한 우위안을 우위안을 느낀 겁니다. after hearing the news 그 뉴스를 들은 후에 음, crave는 갈망 craving 음, 형용사 갈망하는 뭐 이렇게 됐었죠? 갈망하다 합니다. crave는 He craved. 그는 갈망했다. Attention을 attention이란 주의입니다. 주의 주의를 갈망한 거예요. From his parents. 그의 부모로부터의 주의를 갈망했다. 그의 부모가 무관심했나봐요. Experience는 경험, pleasure는 즐거움. 즐거움을 경험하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네. 그래서 They traveled. They traveled. 그들은 여행했다. 아, world, the world, 세상을 뭐하기 위해서, 경험하기 위해서, 뭐를 경험하기 위해서, new pleasure, 즐거움을 새로운 즐거움을 경험하기 위해서, avoid pain은 에, 고통을 피하는 겁니다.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try to avoid 피하려고 노력한다. 고통을 at all cost 어떤 비용을 치르고라서든 어떤 비용을 치르고서라도 어, 어떻게든이라고 번역했는데 all at all cost니까. 음. 그다음 throughout one's life는 일생 동안 즉 평생에 걸쳐입니다. He remained 그는 남아 있었다 즉 유지한 겁니다. Optimistic 뭐예요? 낙천적인 낙천적으로 낙천적인 것으로 쭉 유지했어요. 전 인생을 통해서. 그렇게 됐죠? 음. 그다음에 스크래치 원스 레그는 다리를 긁는 겁니다. He scratched. He s c r a t c h 는뭐 때문에 뭐 때문에일까요? The m o s q u 스키토 b 스키토의 물음. 모스키토가 물은 거예요. 즉 모기가 모기의 물음 모기가 바이트 한 겁니다. 쏜 겁니다. 음. 그 다음 visit는 꼼지락거리는 꼼지락꼼지락 하는 겁니다. the child 어린애들은 주로 그렇게 하죠. v i 어, s i t e 꼼지락꼼지락 했다. during the long lecture 긴 강의 시간 동안에 어쩔 수 없지요. 그 다음에 fight A war 전쟁을 싸우다. 즉, millions of soldiers 수백만의 병사들이 싸웠습니다. 언제 어디서? 2차 세계대전. In World Two. 음. 그다음, try to get pleasant feelings 노력하다 얻으려고 즐거운 감정을 얻으려고 노력하고 애쓰는 겁니다. People 사람들은 먹었습니다. 뭐를? Sweet. Sweet는 단겁니다. 단거. 음. 단것을 먹었습니다. To try to get pleasant feelings. 즐거운 감정을 얻고자 단것을 먹었습니다. 에. 맞나요? 에. 자 다음 들어보시겠습니다. The problem, according to Buddhism, is that our feelings are no more than fleeting vibrations, changing every moment like the ocean waves. The problem, according to the Buddhism, according to Buddhism, 불교에 따르면, 불교에 따르면 컴마, 컴마니까요. the problem 따르면 the the problem 입니다. 무엇입니까? That blah blah 입니다. Our feelings 우리의 감정은 are are not are no are 음, 아, 입니다. 무엇입니까? No more than 무엇 뭐에 불과한 이런 뜻이죠. 무엇 뭐에 불과하느냐 하면 flitting vibration 아, 플리트은한 순간에 한 순간의 진동 (vibration) 한 순간의 진동과 진동이에 불과하다 한 순간의 진동에 불과하고 진동이니까 변화하죠 매 순간 변화하는이라고 또 설명을 또 친절하게 해줬습니다 Like 또 해줬어요 몸모양 같은 ocean wave 바다의 파도 바다 파도처럼처럼 막 왔다 갔다 하는 진동에 불과하다라고 예, 부디즘에서 문제를 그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The problem according to Buddhism is that our feelings are no more than fleeting vibrations changing every moment like the ocean waves. 다음입니다. 이게 5인데 네. 고치고요. 5 들어보시겠습니다. If minutes ago I felt joyful and purposeful, now these feelings are gone, and I might well feel sad and dejected. 네, 만약 if 5 minutes ago 5분 전에 5분 전에 네. 나는, I felt, 느꼈다, joyful, 즐거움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purposeful. purpose, purpose라는 것은 목적이고요. purposeful이라고 하는 것은 목적 있는, 의도하는, 그러니까 의미 있는 이런 뜻입니다. 예. Meaningful이랑 비슷해요. 의미 있음을 느꼈습니다. 5분 전에 근데 지금은 지금은 Now These feelings 이러한 감정이 느꼈다 면이죠. 면면 그리고 지금 이러한 감정이 아까 사라졌다 면 사라졌다 면 그리고 I 내가 Might well feel 에, Feel, 느끼어 느꼈 느끼고 있다면 에, 뭘 느끼고 있다? 아, 차라리 느끼고 있다면 슬프고 어, 그리고 어, dejected 슬프고 d e j e c t 라고 하는 것은 낙담, 풀이 죽은 이겁니다. 낙담하는 그런 감정을 감정을 느끼고 있다면 느낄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 음. 여기까지가 만으로 해석을 하고, 이렇게 5분 전까지만 해도 나는 즐겁고 의미 있는 것으로 느꼈었지만, 만 그렇다 할지라도 지금은 이런 감정은 사라지고, 그리고 나는 슬프고 아주 낙담스러운 것을 기분이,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네. If five minutes ago I felt joyful and purposeful, now these feelings are gone, and I might well feel sad and dejected. So if I want to So if I want to experience pleasant feelings, I have to constantly chase them, while driving away the unpleasant feelings. so 그래서 그래서 어, if 만약 블라블라 내가 어, 내가 주어 want experience 경험하고 싶으면 예, 즐거운 감정을 경험하고 싶으면 나는 i have to constantly chase 해야만 한다. 계속적으로 쫓아야만 합니다. 체이스는 쫓다, 쫓다, 예. 계속적으로 그것들을 즐거운 감정들을 쫓아야만 합니다. 예. 하면서 와일 무엇을 예. 하느냐 하면은 하면은 driving away to the unpleasant feeling. 아, 불쾌한 감정은 쫓아버리면서. 예. 불쾌한 감정은 몰아내면서, 몰아내다, 몰아내면서 즐, 그 즐거운 감정들을 끊임없이 쫓아야만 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So if I want to 다음 문장입니다. Even if I succeed, I immediately have to start all over again without ever getting any lasting reward for my troubles. Even if 비록 비록 일지라도 만약 비록 일지라도 이거죠. Even if I succeed, 내가 그렇게 추적하는 것을 성공한다 할지라도 할지라도 나는 immediately 즉시 have to start 또 시작해야만 합니다. all over again 모든 것을 다시 모든 것을 또 다시 반복해서 without ever getting any lasting reward for my troubles 자, 지속 어떤 지속하는 보상을 얻는 것도 없이 어던 지속하는 보상을 보상을 받는 받쭉 받음도 없이 받음도 없이 for my troubles 내가 힘들게도 음, 음 내가 내, my, 내 고생에 대한 보상 for my troubles 내 고생 고생에 대한 보답으로 고생에 대한 나 어떤 지속적인 보답을 얻는 것도 없이 또 다시 나는 다시 시작해야만 한다. 즉시 그 고행의 연속이다. 이런 얘기죠. Even if I succeed, I immediately have to start all over again without ever getting any lasting reward for my troubles. 자 단어 좀 보겠습니다. fleeting은 더듬는 잠깐의. He had, 그는 가졌습니다. A fleeting moment of happiness. 행복의 잠깐 순간. 잠깐 순간에, 잠깐의 행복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vibration. v i b r a t 은 음악의 떨림, 이거죠. 음악할 때 주로 나오죠. The phone, 그 폰이, 전화기가 make, m a d 만들었다. A small vibration o n d e r the desk, 조그마한 떨림, 진동으로 놨나봐요 휴대폰을 no more than 불과한 it's 그것은입니다 불과합니다 루머에 불과합니다 no more than 그러면 뭔 못에 불과한 joyful 즐거운입니다 he she gave 주었다 A joyful laugh. 아주 즐거운 웃음을. 그 다음 purpose. Purposeful. 의도적인, 목적 있는. He worked with. 그는 걸었다. 걸었다. With a purposeful stride. stride는 보폭, 뭐 걸음 이런 겁니다. 그래서 stride. Purposeful 이니까 큰, 큰 걸음으로 걸어서 여기 큰 걸음이죠. 그래서 뭐 보폭을 크게 해서 에, 그래서 목적 있는 큰 걸음으로 걸었다. Wet으로으로 으로, purposeful stride. 음. 다음 어, dejected. Dejected는 낙담하다. Dejected. 그래서 she looked. 그 여자는 보였다, dejected, 네, 낙담 있는 표정을 보였습니다. After hearing the bad news, bad n 를 듣고요. Chase는 추구하는 겁니다. They chased, 추구했다. Fame, 명성과 fortune, 운, 명성과 운 이러한 것도 있고 재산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재산, 네. 그다음에 drive away는 쫓아내다 이런 뜻입니다. 쫓아내다. Uh, they r o w the loud music 그그 그 시끄러운 음악은 drive away the customers 그 고객들을 쫓아냈다. <laughs> 시끄러운 <laughs> 음악이 시끄러서. 워 Even if는 비록 uh, even if it rains it가 음. 날씨나 햇날 때이뜻죠 비가 온 달지라도 we l l go hiking. 우리는 하이킹을 갈 것이다. 그다음 start all over again. 자 처음부터 시작하다. 또 다시 반복해서 다시 예, after the mistake. 실수가 있은 후에라도 예, 이런 뜻이죠. 음. 실수가 있은 후에 그는 have to start. 다시 시작해야만 했다. all over again 처음부터 다시, last는 지속하다. he hoped 그는 희망했습니다. 찾고자 지속하는 평화를 지속되는 평화를 찾고자 희망했다. reward는 보상입니다. he received 그는 받았습니다. 보상을 for his honest 그의 정직에 대한 보상을 받았습니다. for one's trouble은 뭐뭐 뭐, 누구의 고생에 대한 보상으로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I helped him. 나는 그를 도왔다. 그러나 got nothing for my troubles. 나의 고생에 대한 보상은 아무것도 없었다. 아무것도 받지 못했다. got nothing. got nothing. 슬픈 일이네요. 그는 에 나는 그를 도왔다. 그렇지만 어떤 보상도 받지 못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580번째 사피엔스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